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자입니다. 오늘은 이거 뭐라고 하지? 지금 아직 춘천 템팩을 본 적 있겠지만 한번 더 보여드리고, 아이템 누르시면 도구 무작위, 가위 무작위 상자, 자동의 보따리, 해바라기 건물 보따리, 사탕무 작물 보따리, 청동 복숭아, 서버 추천 보석 동전, 부드러운 그림빵, 빼가루, 다이아블록, 황금블록, 철블록, 금지빵. 이거 수령하기 누르시면 음, 오늘 진짜 짧게 할 거예요. 그러면 더 작으니 이건 팔고 그만 끝낼 거예요. 아니, 오늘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만 안녕.